생명의 말씀. 이 시간에 정읍명성교회 권형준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삶에 다가오는 질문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풀리지 않는 의문들이 나타나지요. 잘 되고 순조로웠던 일은 기억에서 쉽게 잊혀지지만 고통스럽고 짜증스러운 기억은 더 오래 간직됩니다. 마치 머피의 법칙처럼 우연인 것 같지만 계속 나쁜 쪽으로 일이 전개될 때 어, 나의 삶은 왜 이렇게 꼬이는가? 왜 내게 이런 풍랑의 소용돌이가 찾아오는가? 이런저런 일을 통해 내 삶의 불만이 가득할 때가 찾아옵니다. 배우자에 대한 불만이 많은 이혼율을 만들어내고 직장에 대한 불만으로 일터를 떠나고 교회를 떠나거나 더 나아가 내 인생에 대한 불만으로 자살을 선택하는 사람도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삶에 찾아오는 풀리지 않는 의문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더욱 힘든 일은요, 내 책임도 내 잘못도 아닌데 어, 내가 책임져야 할 때입니다. 성경의 예를 보겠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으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여호수아 갈렙의 보고는 다른 열 명의 부정적인 보고와는 달랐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도 불신앙의 사람들과 함께 광야 사십 년 같이 고생하며 돌았습니다. 이처럼 공동체는 같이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지요. 아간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과 범죄로 이스라엘이 참패를 당하는 고통을 겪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의문에 빠졌을 것이에요. 하나님, 왜입니까? 가이사 앞에 서기 위해 그것도 죄수의 신분으로 가고 있는데 그 길에 이렇게 유라굴로 광풍까지 만나고 죽을 위기를 경험하고 간신히 섬에 상륙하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의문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차가 신호대기로 기다리는데 음주운전한 사람이 들이받아서 차량이 불타고 큰 화상을 당한 이지선 양, 내 잘못이 아닌데 당하는 교통사고의 예이지요. 어, 게으름의 문제나 자의적 선택도 아닌 어찌할 수 없이 생긴 일들에 대해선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분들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이 선택하지 않은 환경과 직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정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동료와 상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으십니까? 정말 일이 고된 상황인데 자신에게 돌아오는 대가를 정당하게 받지 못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으십니까? 자, 이제 그들은요, 바다에 뛰어내려 헤엄쳤어요. 널판지 조각에 의지해서 간신히 섬에 닿았습니다. 배가 많이 깨어지고 사람들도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그 가운데 모두 구조된 은혜가 있었지요. 비가 오고 날이 차가웠지만 원주민들이 특별한 동정을 해서 불을 피워 바울 일행을 영접했습니다. 삶엔 어려움과 도움, 기쁜 일과 슬픈 일, 성취와 절망, 밝은 날과 흐린 날이 교차됩니다. 그냥 나쁘고 나쁘고 나쁘고가 아니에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실천하면 흐린 날에도 여유로운 미소를 띄울 수 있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이요, 여행 중에 길을 잃어서 헤매다가 허름한 여관에 들어갔대요. 잘 곳을 찾게 돼서 감사한 것도 잠시, 깨끗해 보이지 않는 여관방에 대해 불편한 감정으로 퉁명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이 돼지 우리에서 자는데 얼마요? 그러자 여관 주인이 마음이 안 좋았어요. 화가 나서 대답합니다. 한 마리에 만 원, 세 마리에 이만 원이요. 아, 이렇게 <laughs> 돼지 우리라고 했다가 돼지 취급 당한 거죠. 자, 여러분, 감사하면 감사 돌아오고요. 불평하면 불평 돌아옵니다. 바울 일행이 바다에 빠졌으나 구조되었어요. 날이 차가웠지만 불을 피워줍니다. 어려움 가운데 고통스러워도 한 줄기 빛 같은 도움이 소망처럼 찾아오게 된 것이지요. 우리 속담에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그러지요. 모든 절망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죽으란 법이 없단 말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살아날 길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리더십 연구가인 스티븐 코비 박사는 시계를 보지 말고 나침반을 보고 살아라고 했다지요. 지금 우리가 처한 환경과 삶이 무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있는 환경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태도는 그 사람의 삶을 바꿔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긴장이 좀 풀리고 따뜻한 불 앞에서 몸을 녹이며 잠시 평안을 누리는 중에 독사가 등장합니다. 땔감 사이에 있던 독사가 추위 때문에 무기력하게 있다가 불의 열기를 견디지 못하고 도망쳐 나와 나뭇가지를 집어넣고 있던 바울의 손을 힘있게 물은 거예요.
뱀은 성경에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계시록에 보면 뱀은 사탄을 상징하지요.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전제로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자면 뱀은 차갑고 냉랭할 때 가만히 있다가 뜨거운 불의 열기를 느끼면 튀어나와서 누군가를 문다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말하는 책엔 대부분 같은 경험들이 기술됩니다. 지역의 영을 묶기 위해 기도하고 사역을 뜨겁게 하였는데 사단의 공격이 있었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우리 가정도 교회도 개인의 신앙도 뜨겁게 일어나려고 하면 사단은 방해하고 치명적인 이빨을 드러내며 공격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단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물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지요. 경계해야 하나 두려워할 것은 없어요. 얼마든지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뱀에 물린 바울을 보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사람은요, 언제나 자기 마음대로 쉽게 판단하고 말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 모인 사람들과 여론을 형성해 갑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는 거예요. 바울의 신실함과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았는지 알지 못하고 알려고도 안 하죠. 또 하나님께서 어떤 섭리 가운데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냥 떠드는 거예요. 공의로 심판하는 주체가 누구인가? 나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이신가요? 그런데 이들은 뱀에게 물렸다는 현상만으로 그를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이 언제나 진리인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바울이 독사에 물린 일로 사람들은 수군거리는데 이 사건은 너무 싱겁게 끝나요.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런데 무리의 기대는 아직 파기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지는 육 절에 보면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질 거야. 그리고 기다렸어요. 계속 오래 기다려도 바울에게 아무 이상이 없자 무리의 생각이 갑자기 반전됩니다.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살인자라는 정죄와 판단이 단순히 한순간에 신으로 바뀝니다. 무리의 생각을 이끄는 몰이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다수는 여론을 만드는 사람을 따라 앵무새처럼 같은 말을 옮기는 사람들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누군가가 나를 오해해서 말하고 판단하는 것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이 아닌 것은 바다에 있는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급한 마음에, 자존심 상한 마음에 받은 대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서로 더 상처내고 더 나아가 관계를 깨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섭리가 계속 진행됩니다. 칠 절부터 보면 그 섬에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바울과 함께 파선하여 온 사람들을 영접하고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했다 그랬어요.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웠는데 바울이 친절한 도움도 받았겠다. 마음에 감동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했습니다. 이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도 와서 고침을 받았다 했고요. 후한 예로 바울 일행을 대접하고 떠날 때에 쓸 것을 배에 실었습니다. 바울이 잠시 머문 때 있었던 이 사건을 통해 멜리데 섬의 복음이 전달되었고 오늘날까지 신앙이 전수되고 있어요. 제가 한번 가봤는데요. 온 거리에 또 건물에 바울의 이름이 붙여진 곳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 바울이 마케도니아인 환상을 보고 아시아로 가려던 계획을 바꾸어 진행했는데 마케도니아 첫 성인 빌립보에서 매맞고 또 감옥에 갇히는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 감옥 간수와 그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인 가정이 되었고 빌립보 교회의 중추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요셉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으나 그 감옥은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는 첩경이었어요. 즉 왕 앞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상처받을 때와 조금이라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면 더 불안해하고 공격적이 된다는 것이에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것이 상처와 피해의식으로 남아있게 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도약판으로 만들 것인가는 받아들이는 이의 마음에 달린 것입니다. 영국 격언에 상처 별이 되다, scar into star라는 말이 있어요. 물론 모든 상처가 다 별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상처를 잘 다루면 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상처가 났다는 것은 균형이 깨진 것입니다. 균형감이 깨지면 함몰, 파괴, 찢어짐의 아픔을 경험하게 되지요. 내가 처한 현실을 냉철히 직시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상처를 값진 것으로 해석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요셉이 그 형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들어보세요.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쓴 기도문입니다. 주여, 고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변화의 용기를, 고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는 평안을, 그리고 이 둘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힘겨운 삶을 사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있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진행형이에요. 우리 삶 속에 많은 불평이 찾아올 때 멜리데 섬에서 주님의 뜻을 다시 확인한 바울처럼 용기를 내고 몸과 마음을 추스려 다시 일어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 지금까지 정읍시 상동에 위치한 명성교회 권형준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